안녕하세요, 랜디예요. 드디어 LIBS 유튜버가 구독자 5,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1만 명 가자! 2020년 LIBS의 수많은 영상이 업로드 됐는데요. 트로트의 여신 조정민이 숨은 명소를 찾아가는 마을의 전설, 유키카, 크리스티안, 플로리안, 이렘이 함께하는 언택트 여행기 온택트 로드, 김하윤 캐스터가 알려주는 LXN 소식, LX 뉴스와 알려드림, 그리고 LX의 귀염둥이 랜디가 출연하는 랜디마크, 이외에도 국토의 아름다움을 담은 영상을 LIBS 구독만 하면 만날 수 있어요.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더 나은 주거
2020년 올라왔던 LIBS 유튜브 콘텐츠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가장 댓글을 많이 달아주신 댓글왕에게는 애플워치 SE를 드립니다. 케이크 상품권과 기프티콘도 선물로 드리니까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본인이 쓴 댓글을 캡처해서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더 자세한 참여 방법은 LIBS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을 꼭 확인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